요즘 가뭄으로 힘겨워하는 곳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님께서 주신 소중한 자원들을 아껴 쓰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되길 소망하며 6월 둘째 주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사랑 나눔에서는 지난 6월 9일 소망의 동산 가족들을 모시고 1일 나들이 봉사를 다녀왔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봉사해 주신 분들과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주보와 예배 영상을 볼 수 있는 만나교회 앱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시간이 없거나 번거로워서 아직 설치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만나교회 청년들이 나섰습니다. 예배 후 2층 로비로 오시면 설치와 함께 기능도 설명해 드립니다. 성도님들과 함께 주일예배 새 시리즈를 만들어가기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2층과 3층의 주보대나 필경대에 설문지를 수령해 작성하신 후 비치된 설문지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홈페이지와 만나교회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1대1 제자 양육 수료식이 17일 토요일 피스홀과 18일 주일 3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제27차 통일기도회가 6월 13일 화요일 저녁 7시 30분 지하 1층 아가페홀에서 진행됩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의식함으로 삶 가운데 기쁨과 평안 얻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